상태가 많이 호전돼서 다행이네요. 어쩌다 감염되셨어요?
유행처럼 번지는데 꼭 이유가 필요한가요?
감염자가 나타나면 역학조사라는 거래요. 그러다 보면 간혹 숨기고 싶은 것들이 드러나기도 하죠. 황성민 씨 아시죠? 두 분 어떤 관계셨어요?
그냥 대학교 선후배 사이예요.
그 집에 자주 드나드셨던데 주로 금요일 밤에. 지난 토요일 밤 9시 이후 뭐 하셨어요?
몸이 안 좋아서 일 끝나고 바로 집으로 왔어요.
알리바이를 확인해 줄 사람이 있나요? 가령 남편분이나.
남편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작은 방에 바로 들어가서 자느라 잘...
이상하네요. 그 시각 남편분은 황성민의 오피스텔 앞에 있었어요.
네?
남편은 당신의 뒤를 쫓아갔는데 당신은 그곳에 간 적이 없다고 말하네요. 누구 말이 사실이죠? 그날 밤 황성민의 집에 갔었죠. 이번엔 만찬을 즐긴 게 아니라 살인을 저질렀고.
아니에요. 전 죽이지 않았어요.